유진기업의 2023년 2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진기업의 2023년 2분기 매출액은 4,041억, 영업이익은 338억, 순이익은 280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0%, 영업이익은 19%, 순이익은 203% 증가하였습니다. 유진기업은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3,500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2분기는 과거 4개년 평균 매출액 대비 15% 증가한 4,041억을 달성하였고 2023년 1분기부터 turnaround를 시작하여 현재는 성장 초기에 해당합니다. 향후 성장세가 지속된다면 본격 성장기로 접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2분기 영업이익은 338억, 순이익은 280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동시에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7,519억으로 전년도 매출액의 53%, 누적 영업이익 501억은 전년도 영업이익의 92%, 누적 순이익 593억은 이미 전년도 순이익을 초과 달성하여 올해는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3년 1분기부터 실적 개선이 시작되어 주가는 2023년 9월 현재 3,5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2023년 1분기에 turnaround를 시작하면서 박스권 하단부에서 거래되던 주가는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은 2,800억 원대로 상반기 영업이익 501억은 시총의 17%, 상반기 순이익 593억은 시총의 21% 수준이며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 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3배 수준입니다. 2023년 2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 8%, 순이익률은 7%로 질적 성장 지표도 점차 개선되고 있습니다. 유진기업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2023년 1분기에 turnaround를 시작하여 실적이 개선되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2년도 말 기준 117%로 낮은 수준입니다.